어야 개야 이제 가면 언제 오나.
재영 잘 대처해야 된다고? 어떻게 대처해? 이미 61% 물렸는데. JW 신약 저 16% 물려있어요. 16%. 네스트칩 여기 지금 나 12% 물려있거든요. 여기 140만원 들어가 있거든? 그러면은 재영솔루텍 자르고 네스트칩에 지금 들어가면 본전 되는데, 홍단가 낮추고 10,000원 정도 보면 수익 20% 정도는 먹을 수 있는데, 네스트칩 10,000원은 갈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는 부분이야? 왜 이렇게 늙었냐고? 연병 천병아 주식하면서 늙지 안 늙은 사람이네 그지 새끼야? 썩을래 개걸스럽게 먹는다고? 아 이게 물이 뚝뚝뚝 흘러. 물이 많아 망고가. 재영이요 지금 손절할까 생각 중입니다. 그냥 냅둘래요. 그냥 냅둘래요.
이제 가면 언제 오나 영 떠나버리누나.
못해 못해. 난 못해! 난 못해! 난 못해!
어야 개야.
어여 보내고 점심으로 육개장 먹으러 가자고요? 4,000원 오르려면 10년 걸린다 현실적으로. <laughs> 아무튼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. 에, 그냥 내 마음이 정리가 안 돼서 그래요. 내 마음이 정리가 안 돼서 그래요. 이러다가 또 이따가 손절할 수도 있어.
재영솔루텍 입니다.
네, 주담 연결될까요?
주주 담당하시는 분이요?
네.
지금 저희 안 계시는데 저희는 인사팀이고요.
네.
그 재무팀 쪽인데 그 직통번호 하나 알려드릴게요.
네, 재무팀 김현상입니다.
네, 주담하고 연결될까요?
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잘 안 들리세요?
아, 네네, 들립니다.
주담님하고 연결될까요?
전화가 막 좀 들렸다 안 들렸다 하는데,
네, 지금 들리세요? 네, 주식 담당자 계시나요?
아, 주식이요?
네네.
회의 들어가가지고 조금만 있다가 전화 다시 한번 주실 수 있나요?
아, 지금 전화 받으시는 데는 어디세요?
저요?
네네.
아, 저는 전화를 땡겨받은 거예요.
아, 지금 부서가 어디 부서세요?
저 재무팀입니다.
아, 네. 일 지금 잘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네네네.
그 회사 없어져요?
아, 아니요.
재영솔루텍 없어져요?
아, 없어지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?
회사 없어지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솔직히 말해주세요. 본인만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닌데. 저희 잘 다니고 있습니다. <laughs>
지금 저기 회의 왜 하시는 거예요? 비상 걸려서 회의하시는 거잖아요.
아니요.
죄송한데 그 대리님이세요?
저요? 저는 사원입니다.
사원이시니까 모르는 거예요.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.
인사팀하고 사원하고 목소리가 완전 다르잖아요. 여러분 들으셨죠? 처음에 연결했던 데는 인사팀이에요. 인사팀은 벌써 지금 정리할 사원들 명단을 지금 바쁜 거야. 인사팀은 지금 아까 목소리 톤 들었지? 알고 있는 거야. 사원팀은 목소리 들었지? 완전 다르지? 내가 들어도 다르더라. 인사팀은 지금 알고 있는 거야. 벌써 이제 리스트 들어간 거야. 지금 근데 두 번째 받은 사람은 사원이야. 모르는 거야 전혀. 천진난만 하잖아. 네? 아, 저 잘 다니고 있는데요? 천진난만 하잖아. 사원 둥절. 야! 누나 아까 케어리스 들어갈까 했지? 손절하겠습니다. 손절하겠습니다, 재영. 인사팀에 일하는 그분 목소리 듣고 느낌이 왔어요. 그리고 천진난만한 그 사원의 목소리를 듣고 느낌이 왔어요. 손절 반만 하자고? 반만 하자고? 회의 들어가서 무슨 얘기를 할까 지금? 베트남에다가 그래 사업한다 그랬어. 그래 베트남의 공장에다가 신설한다 그랬어. 나도 주람하고 통화했어. 미스터 션이 뭘 안 해. 미스터 션 계속 얘기해봐. 브리핑 해봐요. 그래 베트남에다가 하반기에 사업 하나 들어갔어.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. 얘기해봐. 그냥 생각을 얘기해봐. 본인이 그냥 생각하고 있는 거 얘기해봐. 부담스럽다고 말해! 부담스러울래? 아니면은 강퇴당할래? 말해! 욕 안 할 테니까. 썩을래면 손절하겠습니다. 손절! 손절은 멋있게! 손절!